그런데 이 강원도를 제가 잘 봤더니요. 이 강원도 도지사 최문순이가 2011년부터 지금까지 8년 동안 장기 독재를 해오고 있네요. 최문순이는 강원도민 소득 2배를 약속했고 행복 2배를 약속했고 하나된 강원도를 약속했는데 지금 전부 잿더미로 만들었죠. 소득 2배가 아니라 소득 마이너스로 다 만들었습니다. 지금 불탄 강원도민들의 주택은 건물과 가옥은 화재보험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분들 거의 알거지 신세가 됐습니다. 소득 2배는커녕 소득 마이너스 2배로 만들었는지도 몰라요. 행복 2배 주겠다고 했는데 최문순이는 지금 강원도민들을 아주 지옥 맛을 보게 하고 있죠. 하나된 강원도, 이거는 맞췄죠. 잿덩이로 하나된 강원도. 최문순은 당장 사퇴해야겠죠. 세월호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 사퇴하라고 했던 놈들 최문순부터 사퇴해야겠죠. 자, 거기다가 강원도가 어떤 데냐 봤더니 말이죠. 강원도 의회 의원들이 자, 더불어민주당이 76%의 의석을 차지해. 완전히 독재죠. 76%. 강원도 의회 민주당 의원들 책임지고 너희들 다 사퇴해야지. 책임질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니네가 책임 안 지면 누가 책임지나? 어? 강원도 전부 쑥대밭 만들고 행복 2배 만들어주겠다며, 강원도 하나로 만들겠다며. 그래, 잿더미로 하나 만드니까 좋냐? 씨바 좋냐? 어? 씨바 좋냐? 새끼들아. 예. 제가 그러니까 보니까 이거예요. 혹시 말이죠. 뭐 이러지는 않겠지만은 제가 그냥 망상으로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심해서. 이번에 강원도 대산불과 대재앙이 생긴 것은 뭐냐? 뭐 문재인이 별명이 문재앙이니까 재앙이 나왔겠죠. 자, 그건 그런데 다음 주에 문재인이 미국에 가고 싶지 않아서 강원도에 화재가 났어요. 국가 재난을 선포했어요. 나 그래서 미국 방문 못할 것 같습니다. 혹시 미국 안 가려고 그런 핑계를 대지는 않을까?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라도 문재인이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국가 재난 사태를 선포해서 미국 방문을 나중으로 연기하자 이런 뉴스가 나오면요. 예, 100%입니다. 예, 또람프 버전으로 쉬바 졸라 냄새 납니다. 예, 미국 사람 버전으로 미국 사람 봤을 때 이 대화재 냄새 심하게 납니다. 둘째, 4.3 보궐선거가 그 이상하죠, 그게. 어떻게 해서 100.01%가 나올까요? 투표한 투표 용지보다 9표가 더 나왔습니다. 투표한 사람이 100명인데 투표 용지는 109개가 나왔다 이겁니다. 예, 또람프 버전으로 요거 씨바 졸라 냄새 납니다. 예. 이거 덮으려고 불장난을 했을까? 아, 그렇게 의심이 든다 이겁니다. 제가 망상증에 있어서 말입니다. 미국 사람 망상증 잘 걸립니다. 예. 셋째, 버닝썬 윤규근 청와대 총경과 조국 수석의 이거 매춘, 마약, 이거 국제 조직 폭력, 이 자금 세탁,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이거 한 방에 다 잠재우기 그런 거 아닐까. 또 김현철하고 박영선을 장관으로 꼭 임명하고 싶은데 임명할 날짜는 다 다가오는데 아씨 이거 정상적으로는 안 되니까 뭐 불장난 한번 해봐 뭐 그렇게 의심한 거 아닐까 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거죠. 다섯째, 뭐 문재인이 뭐 못하는 게 한두 가지라 해야죠. 엄청나게 못하죠 지금. 예, 문재인 지지율 막 떨어지고 있죠. 문재인 어디 언덕 비빌 데 없죠. 문다혜 딸이 뭐 태국인가 어디로 도망쳐서 한 달에 그 문다혜 경호 비용으로 30억 원인가 50억 원인가 뭐 100억 원인가 쓴다는 소문이 무성하죠. 정상적으로 문재인이 지금 살 수 있는 상태가 아니죠. 거기다가 4월 11일 다음 주 트럼프 대통령이 오라고 호출을 했잖아요. 야, 쉬바 너 와. 워싱턴 빨리 오란 말이야, 엄마! 하고 호출 명령 내려서 그거 기대 가려고 하니까 그냥 문재인 얼굴이 사색이 다 됐잖아요. 요즘 보니까 얼굴이 완전히 썩었던데. 이해찬이도 완전히 얼굴 썩었더라고요.
손학규도 얼굴 완전히 썩었고 손석희도 완전히 썩었더라고요. 좀 나이 먹은 인간들 정치판에 왜 그렇게 오래 있는지 모르겠어. 다들 좀, 아니 다들 이맘때 왜 여기 강원도에서 불날 때 니들 좀 강원도 휴가 좀 가서 잠 좀 자고 있었지 그랬어 이때. 어? 니들은 왜 하필이면은 그럴 때 안 가냐? 어? 저기 가서 여기 폐차장에 다 불탔는데 이 집에 놀러 가서 좀 놀고 있었지. 여기서 좀 잠 좀 자고 좀 그러지. 니네끼리 만져가지고 쎄쎄쎄 뭐 이런 것도 좀 하고 말이야. 어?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겠니? 어? 화장터도 안 붐비고. 하여간 이번 이 대화재 말이죠. 하여간 냄새, 예, 쉬바 납니다. 예.